안녕하세요, Shopping Suda입니다.
안녕하세요, Shopping Suda입니다.
네, 여러분 카레 건강에 좋은 거 다 알고 계시죠?
맛도 있죠?
네, 오뚜기 3분 요리 하면 원래 뭐가 떠오르죠?
3분 카레죠?
네, 근데 그 3분 카레로 양치를 하면은 어떤 효과가 있을까요?
네, 이가 착색될 것 같은 <laughs> 느낌인데.
네, 근데 원래 이제 카레 안에 있는 그 강황에는 커큐민이라는 게 들어있는데요. 무려 6가지의 건강에 유익한 그런 기능을 갖고 있습니다. 그런 기능이 치약에 들어간다면 더 좋겠죠?
아니, 건강에 좋은 건 알고 있지만 치아에도 좋을까요?
강황의 그 6가지 효과뿐만 아니라 이 치약에는 무려 8가지의 엄청난 효능이 있습니다. 자, 그럼 어떤 효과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강황의 6가지 효과. 자, 첫 번째 면역력 증진, 두 번째 항염증 효과, 세 번째 통증은 완화하고, 네 번째 피부를 보호하고, 다섯 번째 건강에 이롭고, <laughs> 여섯 번째 신진대사가 증진됩니다.
<laughs> 뭐야?
이거 무슨 한약 광고하는 거 같아요. <laughs> 네, 어쨌든 강황에 커큐민이라는 성분이 있는데 건강에 좋다고 합니다. 근데 뭐 많이 먹어야겠죠. 치약에 그걸 넣어서 어쨌다는 건지, 어쨌든 오뚜기 3분 치약은 어떤 효과가 있는지 다시 8가지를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뭐 약장수 같아요. 네, 자, 그러면 이제 언박싱을 하면서 저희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죠. 네, 2080과 오뚜기의 콜라보 3분 양치 치약. 그러니까 결국에는 카레도 3분 만에 끓이고, 그리고 이제 양치도 3분이니까 이 모래시계에 넣어놓고 12,000원에 팔고 있어요, 지금 이게. 네, 근데 이 카레 그림하고 뭔가 좀, 네, 아무튼 좀 거시기해요. <laughs> 네, 근데 너무 신기해가지고 구입을 했습니다. 자, 여기 설명도 되게 친절하죠. 3분이라는 짧은 시간이지만 맛있는 기다림의 시간이자 건강한 치아를 만들어주는 일상의 소중함의 시간입니다. 치약을 칫솔에 짜고 모래시계를 뒤집어 모래가 다 내려갈 때까지 3분간 양치하세요. 양치 전 후에는 모래시계로 3분 카레를 조리하실 때 그러니까 결국에는 양치하고 3분 카레도 사 먹어라 이거잖아요. 지금 3분 카레 안 넣어주고 지금 12,000원 받고 있어요, 지금 이게. 자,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 자, 이게 3분 치약, 또 여기에 2080 모래시계. 이거는 그냥 원래 2080 모래시계 같은데요. 아니, 이거 색깔도 좀 노란색으로 해주지. 그쵸? 네, 이렇게 이게 다 떨어지면은 3분이라고 합니다. 네. 어? 뭐야? 칫솔이 있는 것처럼 해놓고서 칫솔 안 줬어요.
헉, 아.
대박. 뭐야 이거? 칫솔 주는 것 같죠?
네, 네.
그쵸? 누가 봐도 주는 거예요. 이건 12,000원인데. 모래시계 3,000원, 3분이니까. 그럼 치약이 9,000원이에요 지금 이게?
<laughs> 뭐든지 다 브랜드값 아니겠습니까?
아니
<laughs>
3분 카레 가격이 얼만데요? 하나에 1,000원? 2,000원?
한 2,000원, 1,500원, 2,000원 하는 것 같아요.
네, 그쵸. 근데 이게 더 비싸. 네, 자, 그러면은 이어서 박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.
짜라란. 네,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여기서 박스 제외하면 이거 두 개가 12,000원인데요. 6,000원, 6,000원? 9,000원, 3,000원? 9,000원, 3,000원? <laughs> 이게 뭐 모르겠어요. 예. 어쨌든 간, 예.
이건 약간 소장 아이템 아닐까요? 소장 아이템?
예. 너무 비싸, 너무 비싸. 아이, 참. 자, 어쨌든 간에, 예. 여기 한번 볼게요. 이렇게 딱 뿅. 어?
헉!
뭐야?
그냥 치약이 아니네.
이게 3분 양치 치약 먹지마세요. 카레 향. 카레 맛이 아니에요. 카레 맛이면은 맛을 봐야 되잖아요.
카레 향.
그쵸? 카레 향 먹지마세요. 자, 보겠습니다. 네, 이 오뚜기 3분 카레가 아니라 이 3분 양치에는 무려 8가지의 효과가 적혀 있습니다. 아, 자꾸 약 파는 것 같은데. 네, 첫 번째, 이를 하얗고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
<laughs>
<laughs> 아니, 진짜 써있어요, 이렇게.
사실 카레 먹으면 옷 같은 데 묻어도 진짜 안 지워지거든요. 그래서 이에 묻어, 혀에도 사실 묻어요. 색깔이 물든단 말이에요.
그쵸?
근데 이를 하얗게 만들어준다니까 뭔가 약간 아이러니하면서도 <laughs> 네, 믿을 수가 없는데요.
믿겨지나요? 네.
<laughs>
두 번째, 구강을 청결하게 해줍니다. 그렇죠. 너무 치약의 본연적인 기능이에요. 세 번째, 구강을 상쾌하게 해줍니다. 네, 카레 맛이 얼만큼 상쾌하게 해줄지, 네, 궁금하죠?
<laughs> 카레 향이죠, 향.
카레 향.
<laughs>
네 번째, 불소로 충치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. 불소.
치약에 다 불소 좀 들어있지 않나요?
네, 불소 들어있죠. 네. 다섯 번째, 입냄새 제거. 이 카레 냄새가 더 날 것 같은데.
그니까요.
네.
느낌상 약간 그런 느낌인데.
입냄새 제거가 아니고 입냄새 포함을 시키는 게 아닐까. 네. 아, 입냄새 함유? 입냄새 플러스?
아, 뭐야. <laughs>
여섯 번째가 치은염, 치주염 예방 효과가 있습니다. 그래서 양치할 때 잇몸도 이렇게 잘 마사지 해주시는 게 좋아요.
그렇죠.
보통 이제 저도 이제 이가 썩는 줄 알았는데 보통 잇몸이 약해져가지고 이가 같이 썩는 경우도 많더라고요. 뿌리가 썩고 막, 그쵸? 그러면 신경치료해야 되는데 너무 힘들어요. 돈도 많이 들고.
그쵸.
일곱 번째, 좀 겹치는 것 같은데요. 치주 질환 예방과 잇몸 질환 예방. 이게 뭐 비슷한 거 아닌가요? 그쵸? 어쨌든 간에 잇몸을 잘 닦으면 뭐 예방이 된다. 뭐 이제 그런 거예요. 마지막 여덟 번째가 심미적 효과를 높이고 프라그를 제거한다.
근데 들어보니까 약간 그냥 강황이 들어가서가 아니라 그냥 치약의 효능이랑 약간 비슷한 것 같은 느낌은 그냥 느낌인가?
네, 뭐 어쨌든 간에 그런 8가지 효과가 있다고 해가지고 제가 12,000원 주고 샀습니다. 아유, 먹지 말래요.
강황이 좀 들어있으니까 그렇겠죠.
근데 그 강황 그럼 냄새 맡으면은 뭐 효과가 있는 건가요, 그럼? 자, 그러면은 한번 치약을 한번 또 짜볼까요? 네, 오뚜기 3분 치약 한번 볼게요. 똑 따면은 노란색 그 치약이에요. 노란색 치약. 이거가 냄새가 음? 오우,
<laughs> 뭐야?
잠깐만. 짜다가 냄새를 맡아봤는데
카레 향이 나나요?
맡아보세요.
색깔만 노란색인데. <laughs>
낚였다, 낚였다. 네.
아니, 강황 함유량을 좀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?
강황 함유량이 없어요.
강황 추출물.
추출물 뭐 0.1%인지 뭐 얼마인지 나와 있지를 않아요.
그냥,
네, 그냥 강황이 들어갔다 뭐 이 얘기만 나와 있습니다.
이 노란 치약이네, 그냥.
네, 그냥 노란 치약인 것 같아요. 근데 맛을 봐야지 또 맛을.
그렇죠.
그렇죠? 딱 짜서. 아유, 너무 많이 짰어. 아유, 어떡해. 자, 비싼 건데. 자, 12,000원짜리 치약을 이렇게 많이 짰어요 지금. 네, 그럼 이제 양치를 한번 해볼까요? 네, 3분 동안 양치를 하라고 했으니까, 자, 그럼 이제 양치를 해보겠습니다.
시계를 돌려야죠.
돌리고 시작.
그냥 치약 맛인 것 같은데?
일단 저부터 먼저 평가를 해볼게요. 일단 치약으로서는 느낌은 괜찮아요.
<laughs>
근데 아쉬운 점은 카레 맛이 생각보다 나지 않습니다. 네, 강한 카레 향기가 좀 났으면은 오히려 이게 비싼 값에 샀어도 좀 보람이 있을 텐데, 이게 12,000원 주고 결제를 했는데 이게 지금 그냥 치약이네요.
카레 향 치약이니까요.
아, 근데 향이 안 났어요. 이게 카레 향이 안 났잖아요 지금, 그쵸?
<clears throat> 향도 안 나고 맛도 안 나고 사실 그냥 뭐 노란색 치약인데 제가 쓰는 2080 치약 기준으로 했을 때보다는 화한 느낌이 조금 더한 감은 있는 것 같아요.
네, 네. 그쵸. 화한감이 있고, 저는 죽염치약을 좋아하는데요.
그렇죠.
죽염치약. 진짜 죽염이 들어가 있는, 그치? 죽염 안 들어간 것도 있어요 실제로. 근데 죽염치약을 선호를 하는데, 화한 느낌도 나쁘지 않네요.
맞아요.
계속 이제 그런 것만 쓰다 보니까 하고 나니까 약간 카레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, 숨을 들이쉬면 나는 것 같아요. 들이쉬면.
향이니까 향이 남았나 보네.
예. 강황향이 나는 것 같아요. 하지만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시면 한번 써볼 수는 있어요.
소장용으로 추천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<laughs>
근데 내년에도 이 제품이 있을지는 미지수입니다. 네.
기념비적인 작품이죠, 이런 거는.
네. 그래도 다행인 건 120g이 들어가 있는 거. 만약 90, 네, 뭐 8, 90 들어가고서 뭐 12,000원 받았으면 진짜 화났을 것 같아요.
80이 아니라는 거. <laughs>
네, 어쨌든 오늘은 오뚜기 3분 카레의 추억을 담은 치약을 한번 써봤습니다.
요즘에 이런 거 레트로 아이템들 콜라보 많이 하는 것 같은데 이 3분의 대명사 두 가지가 만난 거잖아요.
네.
그래서 어찌 보면 요런 의미가 있는 거니까요.
그렇죠. 자, 브랜드를 봤을 때 2080이 이득을 봤을까요? 오뚜기가 이득을 봤을까요?
2080일 것 같은데요?
그쵸.
<laughs> 뜨기 3분 요리 그게 너무 강해요.
예, 그게 강렬하니까, 그쵸?
<laughs>
가뚜기라고도 하죠. 네. 한번 관심 있으신 분들 한번 써보는 거는 추천해 드리는데, 이게 일단 가격이 가장 문제라고 생각합니다. 적정 가격 4,000원.
에이.
뭐야, 죽염도 4,000원인데.
근데 요즘에 이런 거 좀 비싸게 해서 팔던데 다.
네, 아무튼 재미로 한번 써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.
<laughs>
네, 이 제품에 대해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네, 밑에 영상 제목 클릭하시면 상세 정보와 구매처를 보실 수 있습니다. 이상 Shopping Suda였습니다.
구독과 좋아요.
네, 전 알림이요.